알로라 민형입니다. 이것으로 스타터 세트 V 네 번째 개봉 영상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스타터 세트 V의 타입은 풀 타입입니다. 앞면을 살펴보시면은 세레비V와 흉나숭 고릴타라는 카드가 수록되어 있네요. 뒷면을 살펴보면 동료를 늘려서 승리를 거머쥐자 라는 멘트가 있습니다. 스타터 세트 V 불꽃과 물과 마찬가지로 포켓몬 동전을 확인해보고 이전에 수록되어 있던 카드는 따로 소개하지 않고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동전을 살펴보면은 흉나숭이 그려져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카드 세레비V는 풀에너지 하나발비로 친구 찾기란 기술을 사용해서 자신의 덱에서 포켓몬을 2장까지 선택해서 상대에게 보여주고 패로 가져올 수 있다고 하네요. 두 번째 기술 라인포스는 풀에너지와 무색에너지 하나발비로 기본 50 데미지에 자신의 벤치의 포켓몬 수 곱하기 20 데미지를 추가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카드 흉나숭은 무색에너지 하나발비로 활킥이라는 기술을 사용해서 10 데미지를 주고 무색에너지 하나와 풀에너지 하나발비로 때리기란 기술을 사용해서 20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카드 고릴타는 풀에너지 2개와 무색에너지 하나발비로 드럼치기란 기술을 사용해서 90 데미지를 주고 상대 벤치 포켓몬 전원에게도 각각 10 데미지를 주는데 벤치는 약점과 저항력을 계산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두 번째 기술 드림어택은 풀에너지 3개와 무색에너지 하나 발비로 180 데미지를 주면서 자신의 다음 차례 이 포켓몬은 드림어택을 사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체키몽은 풀에너지 하나와 무색에너지 하나 발비로 때리기란 기술을 사용해서 30 데미지를 줄 수 있고 풀에너지 2개와 무색에너지 하나 발비로 덮치기란 기술을 사용해서 기본 50 데미지에 동전을 한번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30 데미지를 추가한다고 하네요. 로젤리아는 무색에너지 하나 발비로 달콤한 향기란 기술을 사용해서 자신의 포켓몬 한 마리를 선택해서 HP를 30 회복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기술 따끔따끔 찌르기는 풀에너지 하나와 무색에너지 하나 발비로 20 데미지를 줄 수 있네요. 소미아는 무색에너지 하나 발비로 들러붙기란 기술을 사용해서 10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엘풍은 솜날리기란 기술을 무색에너지 하나 발비로 사용해서 동전을 한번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상대의 배틀 포켓몬과 붙어있는 모든 카드를 상대의 덱으로 되돌리고 섞는다고 하네요. 두 번째 기술 리프스텝은 풀에너지 하나 발비로 50 데미지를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아이엔트는 풀에너지와 무색에너지 하나 발비로 다같이 물기란 기술을 사용해서 기본 30 데미지에 자신의 벤치에 아이엔트가 있다면 60 데미지를 추가한다고 하네요. 흉나숭과 체키몽, 고릴타가 추가적으로 수록되어 있지만 레어도 처리가 다릅니다. 두루지 벌레는 무색에너지 하나 발비로 동료 부르기란 기술을 사용해서 자신의 덱에서 기본 포켓몬을 한 장 선택해서 벤치로 내보낸다고 하네요.
잠만보는 무색에너지 3개 발비로 구르기 태클이란 기술을 사용해서 80 데미지를 줄 수 있고, 무색에너지 4개 발비로 헤비 임팩트란 기술을 사용해서 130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상처약도 기록이 되었었네요. 자신의 포켓몬 한 마리를 선택해서 HP를 30 회복할 수 있습니다. 슈퍼볼과 에너지 전송, 이어서 퀵볼이란 카드가 수록되어 있네요. 이 카드는 자신의 패를 한 장 trash하지 않으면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덱에서 기본 포켓몬을 한 장 선택해서 상대에게 보여주고 패로 가져올 수 있다고 하네요. 아마 이번 스타터 세트 V에서 가장 판매율이 많을 거라고 생각했던 게 풀이었는데 바로 여기 있는 퀵볼의 존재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포켓몬스터 소드 실드가 발매되면서 A블록에 수록돼 있었던 네스트볼이나 하이퍼볼 같은 카드를 사용할 수 없게 되면서 기본 포켓몬을 서치하는 게 힘들어졌는데 이 퀵볼을 사용하면 편하게 서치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대부분의 덱에는 퀵볼이 들어가지 않을까 싶네요. 포켓기어 3.0, 포켓몬 교체, 포켓몬 캐쳐, 커다란 부적이란 카드가 있네요. 이 카드를 붙이고 있는 포켓몬의 최대 HP는 30 커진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불끈불끈 패드같이 붙일 수 있는 포켓몬에 대해서 한정이 있었었는데 이번 커다란 부적 같은 경우에는 기본이나 진화체, GX, V 다른 여부를 따지지 않고 HP를 30 늘려줄 수 있네요. 마리, 박사의 연구, 포켓몬 놀이, 포켓몬 센터 직원도 재수록되었습니다. 자신의 포켓몬 한 마리를 선택해서 그 포켓몬의 HP를 60 회복하고 특수 상태도 모두 회복한다고 하네요. 호브, 풀에너지 또한 불타는 듯한 이펙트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번 스타터 세트 V에서도 미러 사양의 카드는 나오지 않았는데 추가로 준비한 스타터 세트 V 풀에서는 나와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스타터 세트 V 또한 미러 사양은 되어 있지 않았네요. 이렇게 해서 스타터 세트 V 풀을 개봉해 보았습니다. 남은 건 스타터 세트 V 격투네요. 남은 격투 개봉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